어제 그 육필 원고로 구천자 메모를 남겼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예,
근데 그거 보면 어, 일부에서는 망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망상병 어, 이런 망상보다는
예, 예, 예,
병증보다는 어, 계엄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아닌 걸 알면서도 지금 저걸 주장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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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냐하면 지금은 계엄을 이미 선포했고 이런 어떤 내란 행위, 친위 쿠데타 행위가 이미 기수잖아요.
예, 예.
저질러 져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거를 정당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입장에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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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실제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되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이 되더라도 어, 역사적으로 자기가 나름대로 정당성을, 응?
예.
그게 역사적으로 정당성이 절대 없지만 그래도 뭔가 이 나는 이런 어떤 근거를 갖고 했다라고 들이밀려면 그걸 들이밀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알고도 그렇게 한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냥 망상이라기보다는 알고도 지금 하기 한다.
예.
그래서 망상병 아닌, 그러니까 굉장히 사악한 거죠.
음, 근데 망상, 물론 이제 이 망상, 이, 이도 있지만은 부정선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렇게 믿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부정선거에 집착을 하고 있거든요.
네. 뭐 그, 아, 근데 그, 아니 왜냐하면 저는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부정선거 그 음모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할애를 하고 있고. 음, 그래요?
왜 반대로 생각하냐면 부정선거에 집착한 게 아니라 계엄에 집착을 했다.
음,
비상계엄에.
음,
그러니까 윤석열은 정권을 영 점 칠삼, 칠일 퍼센트, 칠삼 퍼센트죠.
칠십삼 퍼센트. 예,
차이가 얼마 안 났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 정권이었잖아요.
예. 그렇죠.
여소야대 정권이었고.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 내가 어?
그렇죠.
나를 흔들면 막판에는 나는 비상대권, 지금 주장하는 통치행위라고 비상대권 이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렇죠.
일찌감치부터 그 생각을 머릿속에 넣어갖고 있었다.
예,
그래서 비상계엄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틀을 짜야 되잖아요.
예,
틀을 짜는데 유튜브에서 부정선거 얘기를 계속 해주는 거예요. 황교안 전 총리라든가 이런 뭐 민경욱 의원이라든가 부정선거 얘기를 하니까 제가 보기엔 그걸 잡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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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러니까 비상계엄을 하기 위해서 나름의 명분을 만들어야 되는데 요걸 가지고 요걸 가져와야겠구나.
잡아서. 그렇죠. 네네. 그래서 선관위에서 얘기가 아니고 국정원에서 선관위 보안 점검을 하고 나서 규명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똑같은 주장을 하잖아요.
응. 음. 아, 그리고 삼 년 전 대선 때는, 삼 년 전 대선 때는 부정선거 그거 음모, 음모, 음모론이라고 자기가 규정을 했잖아요.
네. 어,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그리고 그 이 보수층들 사이에서 부정선거 음모론이 상당히 많이 퍼지면서 사전투표를 거부하고 우리 본투표에 집중하자라는 그런 여론이 형성이 되니까 아니, 아니에요.
네.
그거 이, 이미 그거 다 이 아닌 걸로 규명이 된 거고 그거 믿지 마시고 사전투표 열심히 해주세요라고 자기가 독려를 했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
그런데 삼 년 뒤에 이렇게 엉뚱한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처음부터 꿍꿍 집착한 게 부정선거에 집착한 게 아니고 비상계엄에 집착을 했다 이거거든요.
아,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비상계엄을 하려면 뭔가 이걸 찾아야 되는데 그 북한에서 지금 두 가지, 하나는 내, 내부적으로는 부정선거, 그리고 민주당이 북한과 어떤 그 결탁돼 있다.
음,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뭐 중국과 결탁돼 있다든지 이런 측면을 계속해서 지금 근거를 이 꼬투리를 하나씩 찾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 어떤 부정선거에 집착이라기보다는 저는 비상계엄에 집착했다.
예. 예.
그래서 망상병이 아닌 저는 사실 사악이다.
예. 예. 아, 굉장히 사악한 거다.
사악한 거다. 네네.
음,
그렇게 저는 이렇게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요.
앞으로, 앞으로 헌법재판소를 하든 그 대법원까지 가든 간에 윤석열이 부정선거 저는 그 주장을 그 계속 한다, 고집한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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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하면 비상계엄 정당성을 자기 나름 주장을 하려면 나는 이런 근거에서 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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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사실상 모든 국민이 다 알잖아요. 친위 쿠데타라는 거를. 친위 쿠데타고 내일 아니고 이걸 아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근거가 없기 때문에 이, 이거를 부정선거 근거를 이 밖에서는 망상이든 뭐라고 하든 간에 이 주장을 저는 계속 한다고 봅니다.
음. 근데 하여튼 이게 부정선거를 이렇게 윤석열이 자꾸 주장하는 거를 망상병이라고 사람들이 보는 게 그 근거라고 하는 게 이 팩트 체크를 해보면은 전혀 사실 무근인 내용들을 부정선거의 근거라고 주장을 하니까 얘가 뭔가 망상에 빠져, 빠진 거 아니냐라고 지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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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저는 그 반대라는 거죠. 비상계엄 병에 걸려 있어서 이렇게 갖다 붙여서 그 논리 구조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예. 음. 자기가 근거로 내세우는 게 사실은 그게 전혀 근거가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알고 있으면서도 내가 이것 때문에 비상계엄을 한 거다라고 자기가 처음부터 주장을 했고 자기는 계속 그거를 끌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악한 거다. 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사악한 거다. 예.